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게임이 아니라 아이폰용 액세서리를 한번 간단하게 리뷰를 하려고 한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 화면에 보이는 요 물건이 뭐냐면 뭐 아이폰이나 혹은 뭐 이제 얘가 이제 아이폰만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뭐 갤럭시 노트라던가 여러 스마트폰을 사용을 할 때 그 때에 따라서 이제 삼각대 같은 게 이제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그 삼각대와 마운트를 할 수 있게 해주는, 예, 그런 그 이제 그 마운트용 홀더라고 해야 할지 뭐 이런 물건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이름이 보시면 4th design, 이게 메이커 이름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4th design의 tripod grip 5787이라는 모델명을 가진 녀석이고요. 재질이 금속으로 되어 있어요. 굉장히 단단한 그런 금속으로 되어 있고, 여기 위에 있는 요 그 다이얼이 있어서 요 다이얼을 통해서 이렇게 조여주고 넓혀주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뭐 매뉴얼상으로 보면은 최대 87mm, 그 다음에 최소 57mm까지 좁혀지고 넓혀진다고 하네요. 그래서 굉장히 만듦새가 깔끔하고 단단해 보여요. 그리고 여기 안에 이제 홈을 이렇게 보시면은 이 부분이 이제 실제 그 폰이랑 맞닿는 부분인데 위아래 이게 부드러운 어떤 재질의 물건이 이렇게 고무 같은 거 같은데 고무 같은 게 이렇게 붙어 있어서 꽉 조인다고 해도 smartphone 자체에 큰 무리는 없게끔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고요. 가장 중요한 그 삼각대가 마운트되는 그 부분은 여기 이제 아마 이렇게 폰이 장착이 된다고 했을 때 하단에 하나가 있고요. 그리고 뒷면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이렇게 붙였을 때 상단을 보게끔 하려고 하는 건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간단하게 제가 지금 이 동영상을 찍고 있는 게 제가 현재 쓰고 있는 아이폰 6라서 현재 지금 사용 안 하고 있는 아이폰 5S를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살살살살 조여주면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이 되고요. 너무 조였나?
이게 근데 개인적인 생각에 너무 조이면 이게 안에 아무리 이제 그 보호용 고무 같은 게 들어있다고 해도 좀 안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조이고 삼각대 같은데 마운트하면 될 것 같은데, 이 제품을 그 오픈마켓에서 사니까 서비스로 이런 걸 주더라고요. 네, 이런 거 뭐더라? 고릴라 tripod라고 했나? 하여튼 뭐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마운트, 이렇게 실제로 tripod를 마운트를 시킨 이 모습입니다. 좀 얘가 좀 싸구려, 밑에 있는 tripod가 좀 싸구려 가지고 좀 흔들흔들 하는데, 그 실제 삼각대가 좀 좋고 견고하면 뭐 거의 쓰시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이 폰과 이 tripod grip이 단단하게만 결합이 되면은 사용하시는데 아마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거를 다른 어떤 제품 같은 거 리뷰를 할 때 한 손에 이제 들고 이제 폰을 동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게 너무 불편해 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는데, 혹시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